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구로자이 주상복합 아파트에 근무하고 있는 이은준 관리소장입니다. 관리소장은요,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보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인사관리 업무, 행정 업무, 그리고 시설관리 업무, 안전관리 업무. 이 중에서 행정관리 업무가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공사가 집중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마가 끝났기 때문에 뭐 외부 로프 작업이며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안전관리 업무에 치중을 하고 있습니다.
소장님을 보좌하는 관리과장 고은학입니다. 모든 시설물을 안전관리 및 세대 민원에 대한 집중적으로 민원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경리대리 박미자입니다. 입주민들의 민원 전화를 먼저 받아서 응대를 하고요. 한 달 동안 발생한 관리하기 위해 들어간 관리 비용을 매달 적정 부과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엔씨백화점을 브릿지로 연결되어 있고요. 구로역을 원스톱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마트, 병원, 음식점, 영화관, 쇼핑, 먹거리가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 주차 공간도 넉넉해서 주민들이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우리 아파트의 자랑거리는 하늘공원인데요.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구 층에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주민들의 휴식처이기도 하거든요. 주상복합이라서 삼십육 층까지 있는데 세대에서는 전망이 튀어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는 힐링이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경기도에 근무하다가 서울로 배치를 받으면서 S-APT를 처음 접했어요. 그러니까 처음 접할 때는 이게 익숙하지 않아서 일단은 불편했어요. 하루에 어, 결제하는 업무일지가 일곱 개가 되거든요. 그 모든 것들이 다 어, 전자문서로 되고 있어요. 이제 휴가를 가거나 그랬을 때는 외부에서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거든요. 거기서 사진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아, 어제는 이런 일을 했구나.
그것이 익숙해짐으로써 훨씬 더 유익하고 편리함을 알게 돼서 참으로 감사하죠. 팩스 보관하는데.
팩스나 네.
첫 번째 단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항상 우리가 좀 긴장을 해서 검토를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고요. 장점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부분에 이런, 이런 내용이 있구나. 팩스는 몇 사람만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걸 공유할 수 있어서 아마 그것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회람이라고 하면 여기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자적으로 회람이 되는 건가요?
근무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입주민 분들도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아, 회람 문서가 들어왔다고 확인이 가능한 거네요.
그래서 원래는 입주민분들과 구청분이랑 아파트랑 다 연결하는 용도로 이제 저희가 만든 거였는데 실제적으로는 거의 팩스를 많이 아직도 사용하시는 단지들도 많고 그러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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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인프라가 좋죠. 어디든지 언제든지. <laughs> 구로구의 매력, 동구장, 그 젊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구로구의 매력, 변화, 변화가 많이 된 것 같아요.
네.
정치, 경제, 문화가 모든 것이 집중있다 보니까 요즘은 이제 다문화 쪽이 많은 게 있지 않습니까?
네.
호응하고 서로 공유해서 좀 더 나은 세상을 살 수 있는 방향이 제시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방송 듣기로 하고 있는데요.
네.
서울시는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감에 따라 이월 십일일 공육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를 시행합니다. 가 부과됩니다.
엠피쓰리로 다운받아서 그렇구나. 일단은 방송 문안이 내려오고요. 현재 지자체나 국가에서 시행하는 것들을 바로 볼 수가 있어서 그런 거를 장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는 의결기관이고 관리사무소는 집행기관이기 때문에 수직적 관계를 유지한다고 보고 있는데요. 우리는 항상 입주자 대표회의와 소장과 직원들과 함께하는 공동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각자 맡은 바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체가 머리에서 얘기하면 손발이 이렇게 하나의 유기체처럼 통일돼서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다 이거. 관리사무실 업무가 점점 가면 갈수록 타이틀해지고 힘들어진다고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비용 부분, 인적 쇄신을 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최소 인원 가지고 최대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민원도 많고, 그러면 그걸 백 퍼센트 다 해줄 수는 없고, 해주고 싶지만 시간도 안 되고 끝없는 그런 거에 싸우니까 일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라 봅니다.
일단 법적인 것도 굉장히 많이 강화가 돼서 행정 업무가 엄청 많이 늘었어요. 저도 이제 거의 십 년 정도 이쪽에 일을 하고 있는데 초반에 이쪽에 일을 할 때는 되게 좀 유했거든요, 일하는 거가. 근데 가면 갈수록 요구하는 것들이 되게 많고 좀 어려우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노동자들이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관리사무실이 되게 그런 부분이 조금 되게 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전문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다 생각을 하고, 주민들은 본인들의 또 불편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어디에 얘기할 데가 없잖아요. 이제 관리사무실에 얘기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민원을 제기하고 하시는데, 그래서 정말 이 조직이 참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소장님도 너무 이렇게 제가 여기 온 지가 오래되지는 않아요. 되게 열심히 하시고 너무 좋으시고 시설이나 이런 지원 너무 각자의 그 자리에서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가 이 일을 너무 잘 이렇게 운용이 된다고 해야 되나?
어제가 동대표 선거였어요. 저희가 선거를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실시를 했는데 직원들이 몇 시에 출근했는지 아세요? 집에서 네 시 반에 나왔대요. 근데 소장은 일찍 출근하라고 사실 얘기를 못해요. 왜냐하면 근무 시간이 아홉 시부터잖아요. 이렇게 소장이 얘기도 안 했는데 그 시간에 출근을 하고 한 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투표율도 높았고 감사드려요. 소장 입장에서는 결재권자이기 때문에요. 매일같이 들어가 보는 게 전자결재 하는 거거든요. 일일 업무일지도 있지만 주간 업무일지, 월말 일지 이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 이외에도 문서 유통이나 상황 전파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보게 됐어요.
이게 하는 게 하나하나가 입력시키고 할 때마다 아, 이게 역사에 남는 거구나. 우리 아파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작성한다는 생각이 드니 좀 더 이렇게 신중하게 일처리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료가 영구 보존이잖아요.
더 이제 몰랐던 것들을 알 수 있어서 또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신구로자이 입주민 여러분, 어제 위탁관리 재계약 의견 청취서를 개표하면서 이십삼 퍼센트의 높은 참여가 있었는데요. 재계약 동의율이 백 퍼센트였습니다. 부동의가 한 표도 없었어요. 입주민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관리사무소 식구들 묵묵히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기 신구로자이 아파트 온 지 한 삼 년이 됐지만 신구로자이 아파트 입주민들이 관리소 직원들을 식구처럼 잘 도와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추석 명절 때도 감사 표시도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하고요. 이 자리에 대해서 처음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 직원들 정말 박봉인데도 밤이면 밤마다 태풍이 불며 그 야간에도 나와서 열심히 일해준 직원들한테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필요 없고, 소장님이 열심히 하셔서 우리 또 거기에 발맞춰서 선을 이루겠습니다.
지난번에 태풍 왔을 때는요, 어, 이번 태풍 힌남노 말고 과장님이, 제가 일찍 출근을 했었거든요. 과장님이 분명히 구로역에서 와야 될 사람이 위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방제실에서. 과장님, 이렇게 일찍 출근하셨어요? 제가 그랬더니 아, 주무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관리사무소는 그래요. 이게 이제 단체 카톡방이 있잖아요. 이십사 시간 오픈되어 있어요. 밤에 물이 새거나 이럴 때는 열두 시든 밤 한 시든 카톡을 올리거든요. 우리 과장님께서 그 카톡을 보시고 출근을 하셨더라고요.
그렇게. <laughs> 그, 그건 당연한 건데.
네, 그리고 네.
신구로자이 아파트 입주민들이 성향이 참 멋쟁이고 신사적이세요, 되게. 그래서 저희는 예, 높아요.
주상복합이라서. <laughs>
이 수준이. 소장님 좋으시고, 아까 우리 소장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시설팀 이렇게 보면은 소장님이 무슨 지시나 이런 게서 한 게 아니라 알아서 이렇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와보니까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 같아서 저희는 여기 근무하는 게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laughs> 오랫동안 다니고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모든, 그러니까 모든 문화나 정치가 아무튼 뭐 그렇게.
다시 해야지, 과장님. 다시 해. 빨리. 다시 해.
아니, 전화가.
전화가 왔으니까 다시, 다시 큐.
전화 진동.